이 시간 함께 온라인으로 예배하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과 가정 가운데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이 충북 옥천군 이원면 지탄리, 이 조용한 농촌 마을, 이 구십 가구도 채 되지 않지만 여기에 이들을 위한 간이역이 서 있습니다. 그 역은 바로 이 사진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지탄역인데요. 이 지탄역에는 하루에 두 차례 완행열차가 정거합니다. 이용객은 한 명 내지 두 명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탄역이 계속해서 유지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 한두 명의 주민을 위해서 봉사하는 명예 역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은 바로 이신길 목사님입니다. 그는 팔십이 넘는 나이로 십 년 전 목사직을 정년 퇴임하시고 이 지탄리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무임금으로 명예역장을 맡아 봉사하고 있는 것이죠. 그가 하는 일은 오전 일곱 시 이십일 분 그리고 오후 한 시 십이 분 두 차례 서는 기차를 맞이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는 누구보다도 기쁘게 봉사합니다. 열차가 오면 환한 미소와 함께 두 손을 흔들면서 반갑게 인사를 나누기도 하고, 코로나 이전에는 지탄역을 이용하는 주민들을 위해 직접 집까지 차, 차로 바래다 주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의 작은 소망을 인터뷰 기사를 통해 보게 되었는데요. 이 명예역장 이신길 씨의 소망은 마지막까지 지탄역을 찾는 이들을 기쁨으로 맞이하고 좋은 인상을 남기는 것이다. 오 대째 목회자 가정을 이어가는 원로 목사로서 그들이 신을 알았으면 하는 것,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았으면 하는 것 또한 그의 소원이다 라고 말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신길 목사님의 삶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이분의 삶이야말로 예수의 제자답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소외된 자들을 진심으로 아끼고 한 영혼을 위해 헌신하는 모습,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셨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토록 가르쳐 주기를 원하셨던 모습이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에서도 한 영혼을 소중하게 여기셨던 예수님의 모습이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은 거라사 지방에서 일어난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거친 풍랑을 뚫고 갈릴리를 건너서 거라사 지방으로 갔습니다. 이 거라사라고 하는 이곳은요, 요단강을 중심으로 동편에 있는 지역으로 이방인들이 정말 많이 살고 있었던 곳입니다.
예수님께서 거라사에 가신 것은요, 우연이 아니라 의도적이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오늘 본문의 스토리가 끝나고 나서 예수님은 곧바로 배를 타고 이 갈릴리 서편으로 넘어, 넘어오시거든요. 예수님께서 의도를 갖고 거라사까지 가서 만난 사람은요, 다름이 아니라 귀신 들린 사람이었습니다. 본문 이 절 말씀을 보시면 배에서 나오시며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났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만나주신 사람은 귀신 들린 사람으로서 이 유대인의 정결법에 따르면 이 세 가지 점에서 부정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이방인이었고 귀신 들린 사람이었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본문의 표현대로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었으며 부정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풍랑을 뚫고 그를 찾아가셨고 그를 만나 주셨다는 것이죠. 이 본문을 보면 귀신 들린 사람의 상태가 정말 심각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삼 절 말씀을 보시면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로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 몸을 해치고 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귀신 들린 이 사람은요, 마을에 많은 피해를 입혔던 것 같습니다. 이 사람들은 그를 쇠사슬로 제어하려고 했지만 이 귀신 때문에, 이 귀신이 주는 이 초인적인 힘 때문에 누구도 그를 제어할 수 없었던 것이죠. 이 본문에 반복적인 표현이 있다면 그 아무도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삼 절을 보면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고, 사 절을 보아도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인정하기 싫지 않, 싫지만 인정할 수밖에 없는 사실은요, 사탄을 완전히 제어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탄의 유혹에서 완전히 자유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이 복음주의 학자인 존 블랜차드는요, 이런 말을 합니다.
책략이 뛰어나고 교활하고 지능적일 뿐 아니라 가장 나이 많은 그리스도인보다 더 오래 살 수 있고 가장 근면한 그리스도인보다 더 오래 일하며 가장 강한 그리스도인보다 더 강하고 가장 지혜로운 그리스도인보다 더 지혜로운 원수 사탄이 살아서 우리를 대적한다라고 말입니다. 아무리 지혜로운 성도라고 할지라도 사탄을 제어할 수 없고 아무리 노력해도 그에게서 벗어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거라사 사람들과 같이 힘으로도 어떠한 책략으로도 사탄을 제어할 수 없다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걱정하지 말아도 되는 이유는요, 이 사탄은 예수 그리스도의 발 아래에 있기 때문입니다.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 앞에 와서 가장 먼저 했던 행동이 무엇입니까? 육 절 말씀을 보시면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 누군가에게 절하고 무릎을 꿇는 행위는요, 굴복을 의미했습니다. 나는 당신에게 복종하겠다라는 의미였습니다. 사탄은 알았던 것이죠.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아래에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성경을 보면 사탄은 되게 분주하게 활동하지만 철저하게 하나님의 통제 아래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탄은 아담과 하와를 부추겨서 하나님을 거역하게 만들었지만 이로 인한 하나님의 처벌에 복종해야만 했습니다. 욥기를 보면 사탄이 욥을 시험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허용하신 범위 안에서만 욥을 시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탄이 아무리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정하신 한계를 벗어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탄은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순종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이죠. 이어지는 본문을 보아도 사탄은 철저하게 그리스도의 발 아래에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그의 이름을 물으셨고 그는 대답합니다. 구절을 보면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군대란 레기온이라는 말로서 한 삼천 명에서 육천 명 정도 되는 로마 군대의 단위를 말합니다.
우리나라로 하면 한 여단 정도 되는 큰 규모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단 규모의 군대가 힘을 합쳤지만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예수님에게 간청하는 것 뿐이었습니다. 이 레기온 귀신은요, 예수님에게 자신들을 그 지방에서 쫓아내지 말아달라고, 차라리 돼지떼에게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간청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예수님은 그 귀신의 간청을 들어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십삼 절 말씀을 보면 허락하신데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이천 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올해 초부터 사실 이 청년들과 함께 이 마가복음 말씀을 한 장 한 장 강의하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 마가복음을 강의하면서 제 안에 드는 확신은요, 예수님은 우리의 생각을 넘어 일하시는 분이라는 확신입니다. 이 마가복음을 보다 보면 이 사람들은 일관되게 아, 예수님이라도 아, 이런 것들은 하실 수 없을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예수님은 불가능해 보이는 그 일들을 해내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지붕을 뚫고 침대를 내린 중풍병자를 낫게 하십니다. 가족들도 손쓸 수 없어 고을 밖으로 격리시킨 나병 환자를 예수님은 치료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의 바로 앞장인 사장을 보면 제자들은 이 풍랑을 만나게 되는데요. 제자들은 예수님이라도 풍랑과 같은 이 자연재해를 어떻게 하실 수 없을 것이라고 판단해서 예수님을 원망하지만 예수님은 그 폭풍까지도 잠잠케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아도 그렇습니다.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 묶을 수 없다라고 판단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제어할 수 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모든 희망이 사라져 무덤에 버려진 존재였습니다. 사람들은요, 이 사람을 회복시킬 수 있는 이는 아무도 없을 거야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사람을 회복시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앞에 불가능이란 없음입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고 말씀하신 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코로나라는 이 대재앙 앞에서 우리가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은요, 인간의 무기력함입니다.
백신 접종으로 코로나가 끝나는 줄 알았는데 사 차 대유행이 다시금 시작되었습니다. 알파로 시작해서 델타와 람다에 대한 뉴스까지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누구도 끝나는 시기를 예측할 수 없고 끝나기는 하는지 의심까지 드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우리가 어쩔 수 없다, 이제는 끝이다, 아 이제 우리가 죽게 되었구나 라고 생각하는 그 일들을 지금까지 해결해 오셨습니다. 코로나십구 대유행 가운데서도 동일하게 역사하실 줄을 믿습니다. 어려운 시기가 맞지만 예수님이 모르고 있는 시기는 전혀 아닙니다. 그분의 권능을 인정하시길 바랍니다. 레기온도 복종하였고 코로나도 주님의 발 아래에 있습니다. 권능의 주님을 의지하며 이 어려운 시기를 능력으로 이겨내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은요, 정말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귀신을 쫓아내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웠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거라사 사람들은 그 놀라운 기적을 보고도 정말 이해할 수 없는 반응을 보입니다. 되게 냉소적으로, 심지어 예수님에게 적대적으로 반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본문 십육 절을 보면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이 예수님에게 떠나달라고 부탁한 이유는 돼지에게 일어난 일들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에게야 돼지가 하찮은 동물일 수 있지만 이방인들에게는 아니었거든요. 이천 마리가 몰살된 것은요, 그들에게 큰 경제적인 손실이었으며 이러한 일이 계속해서 발생하게 되면 거라사 지역은 경제적인 타격을 받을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들은 이러한 경제적 논리에 근거하여서 예수님을 거부한 것이죠. 성도라고 할지라도 경제적 손실 앞에 흔들리기 마련입니다. 오늘 본문의 바로 앞장을 보면 예수님은 네 가지 밭에 대한 비유를 들려주시는데요. 그 중에서 가시밭에 뿌려진 씨앗과 같은 사람이 우리 중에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가시밭에 뿌려진 씨앗과 같은 사람이 누구를 말합니까? 마가복음 사 장 십팔 절을 보면 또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려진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할 표현이 있다면 말씀을 듣기는 하되 라는 표현입니다. 이 표현은 말씀을 듣기도 하고 순종하기도 하였다는 것입니다. 주일이면 예배하고 봉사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이 있을 때 흔들리는 사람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거라사 사람들과 같지 않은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들은 기적은 좋아했지만 기적으로 인하여서 야기되는 손해는요, 거부했던 사람입니다. 말씀을 듣기는 하는데 손해보지 않는 선에서 적당하게 타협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신앙생활 하다 보면 생각보다 이와 같은 태도를 취하는 성도들이 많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얼마 전 한 설문조사를 보고 깜짝 놀랐던 적이 있습니다. 이십 대, 삼십 대 예수 믿는 청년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내용인데요. 기독 청년의 사십 점 사 퍼센트가 성경 말씀대로 살면 성공 못해 라는 말에 동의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 믿는 청년들이라고 고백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들 중에서도 이 순종과 성공, 성공과 순종의 갈림길에서 진심으로 흔들리는 사람들이 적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문제가 청년들만의 문제입니까? 설문에 응한 청년들 중에서 성경 말씀을 지키며 사는 사람은 내 주위에 별로 없다고 응답한 사람의 수가 육십일 퍼센트에 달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 주위에란 청년들만 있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가족 중에서, 일터에 있는 성도들 중에서, 심지어 교회라는 울타리 안에서도 말씀을 철저하게 순종하는 사람, 돼지 이천 마리보다 복음과 한 영혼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별로 없었다라고 대답한 것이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돈을 아끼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돈 만 원, 돈 오만 원 지폐 한 장만 없어져도 하루 종일 생각나는 것이 우리 인간의 본성입니다. 만 원 하나만 없어져도요, 하루 종일 생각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하지만 돈 때문에 예수님께 떠나달라고 요청하거나 돈 때문에, 돈으로 관-, 돈과 관련된 이유 때문에 예수님을 떠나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면 예수님은 한 사람을 사랑하되 계산 없이 사랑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등장하는 인물 중에 누가 가장 예수님의 행동에 당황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제자들이 가장 당황했을 것 같더라고요. 예수님의 일거수일투족을 지켜보았던 이 제자들의 입장에서 이 본문 오 장 말씀에 기록되고 있는 예수님의 행보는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행동들 투성이었습니다. 폭풍에서 죽을 뻔한 고비를 넘겨 도착한 곳이 이방 땅 거라사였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단 한 사람은 그 지방 사람들도 포기한 귀신 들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한 사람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돼지 이천 마리를 물에다가 던지셨습니다. 제자들 중에서 계산이 빠른 누가도 있었고 회계에 능한 유다도 있었습니다. 계산이 빠르지 않더라고 할지라도 이것은 엄청난 손해이며 수지타산에 맞지 않는 일이라는 것을 단숨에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행동하신 것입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중요한 것 한 가지를 가르쳐주기 위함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계산하지 않는 분이라는 사실을, 예수님에게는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는 사실을, 한 사람을 위하여서 나의 모든 것까지도 다 쏟아 부을 수 있는 그 마음이 예수님에게도 있다는 사실을 제자들에게 가르쳐주기 원하셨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요, 두 가지 관점에서 묵상이 가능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나 거라사 사람들의 입장에서 본문을 묵상하면 이 말씀은 너무나도 큰 부담이 됩니다. 도전도 되지만 인간적인 입장에서 큰 부담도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내가 귀신 들린 사람이라는 입장에서 말씀을 묵상한다면, 내가 무덤 사이에 살고 있었던 그 한 사람이라는 입장에서 말씀을 묵상했다면 이 말씀은 정말 큰 은혜가 되죠. 귀신 들린 사람이라고 특별합니까? 그는 죄의 결박에 자유할 수 없었던 사람이고 소망이 없었던 그저 한 사람이었습니다. 유대인의 정결법으로든 도덕성으로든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모두는요, 거라사에 있는 귀신 들린 사람과 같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죽은 자의 땅에서 소망 없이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예수님은 소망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 돼지 이천 마리보다 더한 값을 지불하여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계산할 수 없는 은혜라고 말합니다. 로마서 삼 장을 보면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값없이란 무료로, 분에 넘치게, 거저로라는 의미입니다. 계산에 맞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계산하셨다면 십자가 지실 수 있었을까요? 계산하셨다면 우리는 의롭게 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계산 없는 사랑으로, 계산이 서지 않는 은혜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한량없는 그 은혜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것이죠. 우리를 향하는 예수님의 헌신을 묵상할 때마다 저에게는 떠오르는 시 한 편이 있습니다. 안도현 시인의 연탄 한 장이라는 시입니다. 시구를 보면 이렇습니다. 또 다른 말도 많고 많지만 삶이란 나 아닌 그 누구에게 기꺼이 연탄 한 장이 되는 것. 방구들 선뜩선뜩해지는 날부터 이듬해 봄까지 조선팔도 거리에서 제일 아름다운 것은 연탄차가 부릉부릉 힘쓰며 언덕길 오르는 거라네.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알고 있다는 듯이 연탄은 일단 제 몸에 불이 옮겨 붙었다 하면 하염없이 뜨거워지는 것. 매일 따스한 밥과 국물 퍼먹으면서도 몰랐네. 온몸으로 사랑하고 나면 한 덩이 재로 쓸쓸하게 남는 게 두려워 여태껏 나는 그 누구에게도 연탄 한 장도 되지 못하였네. 생각하면 삶이란 나를 산산이 으깨는 일. 눈 내려 세상이 미끄러운 어느 이른 아침에 나 아닌 그 누가 마음 놓고 걸어갈 그 길을 만들어 줄도 몰랐었네, 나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연탄 한 장이 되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찾아오셨고 자신의 몸을 태워 희생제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십자가에 자신을 내어주사 우리가 마음 놓고 걸어갈 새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이고 이것이 그리스도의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짜 기적은요, 돼지 이천 마리 죽을 때까지 평생 동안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 기적이 아닙니다. 진짜 기적은 돼지 이천 마리가 사천 마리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기적은요, 무덤 사이에 살고 있었던 우리들이 예수님을 만난 것이 기적이고, 진짜 보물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체가 진짜 보물입니다. 이것이 믿어지는 은혜가 저와 성도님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귀신 들린 사람은요, 예수님을 만나고 완전히 백팔십 도 변화받게 되었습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통제할 수 없을 정도로 뛰어다니던 그가 앉아 있는 것입니다. 발가벗고 피 흘리고 있던 그가 옷을 입고 있는 것입니다. 미친 듯이 괴성을 지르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상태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그는 완전히 회복되게 된 것이죠. 뿐만 아니라 그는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만족함을 얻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본문의 십팔 절 말씀을 계속해서 거듭 묵상하다가 정말 큰 은혜를 받았는데요. 이 십팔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귀신 들렸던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앞절인 십칠 절의 말씀과 많이 비교가 되죠. 이 거라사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했지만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요, 예수님과 함께 있기를 간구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은 돼지 이천 마리를 소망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은 예수님으로 만족했다라는 거예요. 복음으로 충분했다라는 것이죠. 우리 안에 있는 복음도 동일한 복음이라고 믿습니다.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은요, 계산 없이 모든 것을 쏘아다 부어주신 그리스도의 그 사랑은 우리를 만족시키기에도 충분한 사랑입니다. 그 사랑을 오늘도 기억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계산 없이 사랑하신 그 사랑을 나의 마음속에 새기며 그 사랑으로 매일매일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위로 주시고 우리를 향한 그리스도의 마음을 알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계산 없이 사랑하시고 한량없는 은혜를 부어주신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실 주님을 기대하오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